여러분들, 근데 제가 아까 게임 종료를 잘못 눌러가지고 다시 해야겠네요. 다시 뭐였나? 아, 이거 선택. 제가 이 게임 종료 잘못 눌러가지고, 네, 그건 좀 이해해주세요. 114 수면 팔아. 사이즈가 43개. 이게 안 먹어도 되는데 저 무기 있어요. 무기 방법 안 좋게. 조준이 안 오네? 아하, 봐봐라. 근데 이거 점프가 돼서 이렇게, 아, 에이. 오! 아하, 점프, 점프, 점프! 쓰죠, 빨리. 네. 자, 고기. 네, 공룡고기. 아, 네, 공룡고기. 아하. 여러분들, 근데 열쇠가 없어도 바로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위에 오시고 방망이로 바꾸신 다음에 팍! 근데 수류탄 하신 분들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벽에 딱 기대서 호호! 이거 3-2 공원 예상무기. 이것도 빡센데 한쪽 무기와 함께 오! 넘어가 버리기! 응? 아까 수류탄! 와! 무기도 있다. 오! 와! 와! 오! 와! 오! 오! 와! 처음인 게 초등에서 그냥 영상을 못 찍었어요. 드디어 정말 한 몇 달 전에 그 초등에서 친구한테 같이 영상이 있었는데 영상에서 안 찍었는데 여러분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니 근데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시 말할게요. 댓글로 안 말씀드려도 제가 댓글로 안 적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영상 올리고 한번 제가 봐볼게요. 계속하기. 오, 키가 있다. 오. 타우베! 그리고 이거는 샷건 총알입니다. 샷건. 아니 말이죠. 10발이 되었습니다. 그럼 곰이 나온대. 파하! 머리 때리면 곰도 한 방. 귀엽다. 파! 파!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죽여주세요. 나 한 마리 어딨냐? 바로 여기서 주의! 저기 빠뜨리고 가는 애들이 좀 많을 건데, 수류탄 구매하신 분들은 따로 있을 거고. 이렇게, 빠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네. 수류탄 어딜까? 잠깐만. 아, 맞다. 수류탄으로 맞출 수, 아, 아쉽네. 파! 아하, 영광. 뭐야? 파인딩블루 최초로 손. 안 돼. 도저히 참을 수 없다. 팟, 팟. 다시. 파하! 오케이. 3-3 플로면 7마리 잡기. 와, 옛날 때 제가 현질 안 했을 때 샷건 40발로 진짜 힘들게 했어요. 예, 진짜 힘들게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힘들게 했는데, 배그, 이게, 그만 상점에 아이템 구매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진짜 돈 주고 사는 줄 알았는데, 이거 뭐야? 이 골드로 사는 거였어. 저도 막, 이거 막, 일단은, 레벨 선택할게요. 상점에 가서, 아, 뭐예요? 이게 50만원이고, 100만원이고, 100만원이고, 50만원이고, 200만원이고, 300만원이고, 이런 줄 알았는데, 네, 이게 그냥 이 골드라서 조금 편했습니다. 그때가 거의 한 5살인가 4살인가 그렇네요. 5살인가 4살, 4살인가, 5살인가 4살인가, 네, 그렇습니다. 좋아. 네. 뭐야. 가? 가버려. 아니야? 밑에 또 있네. 자식이. 와. 파, 그냥 와. 파하! 그냥 강성 좀 편한 것 같아. 이렇게 점프. 다른 검도 뭐 점프가 되지만. 와, 여기. 와, 딱 경치 그건. 야, 네 친구들 다 죽는데요? 니 혼자 경치 구경 할래? 와, 잠깐만. 역시 충격파. 잠깐만요. 게임, 아니, 다시 하기 할게요. 이거 40발로 어떻게 하냐 했는데, 다시 알려줄게요. 와, 여러분들 이거 총 안 쏘면 진짜 어려워요. 파! 파! 이렇게 주는데 벌써 38발이었잖아요. 봐봐요. 또 여기 또 맞아. 파! 그냥. 아, 그러니까 고통이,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I가 먼저 말을 걸어주는 재미있는 학습.
폭탄 여기서 줘야 되잖아. 안 줘도 돼. 그냥 떨어뜨리면 돼. 그냥 떨어뜨리면 그냥. 나. 빡, 빡. 체력도 없어요, 지금. 하나 똑같. 이렇게 또 머리를 또 맞춰야 되잖아요. 조절하니까 좀 쉬운 것 같아. 조준! 나 왜 이렇게 안 오냐? 블루머나 좀 와주겠니? 아니 진짜. 진짜 옛날 생각이 진짜 많이 난다. 하! 블루머나 이렇게 쉽게 갈걸. 아, 이렇게 쉽게 갈.
쓰린 날이 쌓일 땐
얘 죽었어. 나 죽였네. 진짜 괜히 고생했다.
요즘
그냥 저기 귀찮은데 어떻게 가.
락토핏에는 있습니다.
귀찮은데 어떻게 가 진짜. 아!
10년 전통의 발효 기술. 원료부터 생산, 책임지는 통합 시스템. 미생물이면 인형이지만
점점 갈 때마다 좀 아파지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할게요.
락토핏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좀 싫어하는 맵이기 때문에.
앞선 기준.
네.
종근당 건강.
파우! 와우! 아니, 점프! 헐크, 헐크. 헐크랑 똑같이 점프가 되는 거야. 야, 달리기 하던 야. 여기, 와, 저기 딱 숨어있는 거 봐요. 여기 점프! 점프 여기, 와! 점프 올라가는 거야. 와, 진짜. 그냥 여기. 와, 그냥 이 정도? 그냥 이 정도로 가! 간다! 오케이! 여기 점프 어떻게 하나? 어? 야, 진짜 떨어지면. 나 진짜. 오! 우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이해해주세요. 오케이, 때라! 오! 오, 오, 안 돼! 아, 얼마나 힘들게 나왔네. 오케이! 집이다! 오케이! 아! 죽었다.
저는 옛날 때 이거 프로즌 소드 썼을 때 11, 아니 10-4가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좋은 것 같았어요. 진짜 제가 프로즌 소드 제가 제일 얻고 싶은 검이라 했잖아요. 근데 저도 진짜 얻게 돼가지고 진짜 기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주죠! 프로즌 소드 특집. 오, 바라라라라라! 지금 저기 프로즌 소드. 자, 그러면 오랜만에 제가 근데 이거 10단계 그 뭐야 보너스 짠는 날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닭 13마리 깼는데 와, 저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닭까지 잡아야 깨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괜히 힘들게 했네 이거. 아, 진짜. 뭐 칠판에 뭐 적혀있는 거 없나? 뭐 적혀있는 거 없어. 뭐야? 당신은 뭐야? 당신의 미션인가? 아, 미션인가? 근데 제가 6-1을 진짜 어렵게 했어요 또. 맞아요. 고생 끝에 골병 난다. 근데 왜 이렇게 43개명이나 다? 이상하네. 와, 얼마나 어려우는. 와, 여기 봤어요. 내려갈 때 저 로봇이, 저 로봇한테 죽을까봐 진짜. 진짜, 저 로봇한테 죽을까봐 굉장히. 제가 다 죽였을 때, 진짜 로봇한테 다 죽였는데 로봇한테 죽을까봐 진짜. 파! 완전, 뭘 해야 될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저기 있었네. 아, 진짜. 내가 죽여줄게. 파하! 네? 그러네. 오, 잘 내려가, 잘 내려가. 황급길. 황급빛. 오, 오케이. 이렇게. 조총을 다 죽여야 되잖아요. 일단 눈 죽고, 눈 죽고, 눈 죽고, 눈 죽고. 아! 얘한테 진짜 죽을까봐. 진짜.
오, 올라간다. 근데 왜 이렇게 개상하게 올라가냐? 아무튼. 오, 오, 검! 시베리안 불곰! 진짜 시베리안 불곰인가? 아하! 제가! 예. 언젠간 얘가 나의 뒤통수를 칠지 몰라. 뒤통수를 칠지도. 와, 일반 추적됐다. 근데 얘는 공격당하니까 여기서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와! 오! 여기서 떨어뜨릴 수가. 떨어져서 안 죽네. 왔다. 그냥 여기서. 파하! 근데도 칸데. 떨어져가지고. 파하! 하! 우후! 와, 진짜 아프다. 와, 얘 진짜. 카프로도 올라갈 수 있는데, 와, 진짜. 아, 자, 이렇게 해서 파인딩 블루였고요. 네, 오랜만에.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 댓글도 하나씩 써주시면은 진짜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안녕! 파인딩 블루였습니다. 네, 파인딩 블루, 네, 스토어에 치시면은 이렇게 파인딩 블루 게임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지막 단계까지 다 깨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 거기서 가겠습니다. 네. 전 이제
노래인데?
놀러 가는 게 아니지. 네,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